안녕하십니까. 은숙샘 행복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대천 어항에 어, 왔습니다. 여기는 대천 연안 여객센터 터미널입니다. 아, 여기에서 어, 음, 어, 섬을, 섬이 많아서 많이 갈 곳이 많습니다. 네, 보령에 오시면 어항에 여기 어, 대천 연안 여객, 어, 여객선 어, 터미널을 꼭 이용해 주세요. 어항 입구에 있습니다. 네, 터미널이, 여객선 터미널이요. 잠시 어, 여객선 터미널을 잠깐 둘러보고요. 어, 어항의 회센, 회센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음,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어, 여기에서 배를 타고 여기 죽, 어, 녹도, 외연도, 효, 호도, 삽시도, 어, 장고도, 안면도, 고대도, 뭐 효자도, 어, 어, 저도 많이, 원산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호도도 갔다 오고, 어, 자, 안면도는 저, 어, 또 별도로 다녀왔지만 삽시도도 갔다 오고, 네, 어, 외연도도 갔다 오고 원산도도 갔다 왔습니다. 네. 어, 여기 오셔서 네, 꼭 여기 여객선을 이용해 주세요. 갈 곳이 많습니다. 좋은 곳이. 음, 어, 보령에 어, 구경 플러스가 여기에 또 있답니다. 잘 활용하셔서 네, 어, 피, 어, 어, 피서 시즌이 다가오면 네, 활용하세요. 음, 대천은 또 보령 해도, 해양 머드 박람회도 있지요. 네, 유명합니다. 그래서 바다로, 세계로, 미래로입니다. 네, 쭉.
주차장도 넓어서 네, 주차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선착장이, 선착장입니다. 여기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쉼터도 있고요. 저희는 배 타는 것보다 낚시를 하러 많이 옵니다. 여기에. 음, 석양이 너무 아름답죠? 예, 저희 집에서 보는 석양입니다. 여기가 어항입니다. 석양까지 담게 됩니다. 여기 왔으니. 음, 지금 여객선 이고요. 저쪽에 배를 타는 곳입니다. 네, 여기가 여객선 나오는 곳이고요. 배도 많이 있습니다. 고기잡이 배예요. 이 배는. 와, 석양나오리 너무 멋집니다. <laughs> 여기 와서 또 보게 됩니다. 바다에 비친 네, 석양을 좀 보세요. 눈이 부십니다.
저기 멀리는 등대입니다. 예, 어항의 등대. 네. 여기가 등대입니다. 저기도 어, 뚝섬으로 돼 있어서 어, 어항 어, 해산물 쇼핑하시고 거기로 쭉 걸어가셔서 네, 힐링해도 괜찮습니다. 등대까지. 석양이 더 멋집니다. 저 계란, 아, 노린자 같으네요. 여객선 터미널 앞에도 주차장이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네. 저기는 수산물 시장입니다. 어, 이팝나무가 활짝 폈습니다. 네. 가로수가 다 이팝나무인데 단풍나무하고 네, 활짝 핍니다. 네, 이쁩니다. 다 이팝나무입니다. 가로수가. 어, 저기 위에는 또 환상의 바다도 있고 펜션들이 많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힐링하기 좋습니다. 바다가 보여서 저 너머에는 대천 해수욕장 바다입니다. 여기는 대천 해상 유람선 타는 곳입니다. 여기도. 네. 어, 여기는 대천항 수산시장입니다. 이리 시민들 많이 오셨을 거예요. 저쪽은 주차장이죠. 뒤쪽으로. 네. 아, 석양놀이 져서 간판이 잘 안 보입니다. 네. 빛이 너무 강렬해서. 네.
잠깐 영상 담을게요. 오, 진짜. 이 안쪽에도 있으니까. 오, 여기서 회를 떠서 이 층에 올라가서 먹는 거거든요. 맛있겠죠? 싱싱합니다. 꽃도, 갑오징어. 정말 싱싱합니다. 킹크랩. 음, 맛있겠죠? 킹크랩. 음, 음, 멍게도. 음, 해삼. 와, 어, 너무 싱싱합니다. 정말 맛있겠다. 음, 허리리, 꼬막, 바지락, 소라, 네, 많이 많이 했네요. 금방 좀 넘어갈게요.
예.
유튜브에 올려, 올리거든요.
예.
여기, 여기 홍보해주고 있어요.
예. 잘 좀 찍어줘요.
네네네네. 아, 예, 예. <laughs> 얘는 누구죠?
개불,
개불 맞아.
개불, 해삼,
해삼.
어, 산낙지.
음. 어떤 게?
이게 산낙지, 갑오징어.
아, 맞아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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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오징어도 맛있겠다.
갑오징어 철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여기서 우리도 사, 사서 우리서 먹었거든요. 집에서 떠가고. 해수욕장에서 하나콘도 어, 그때 놀러 왔을 때.
예.
으아. <laughs> 자, 문을 잠깐 돌리겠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는 어항이 건어물 시장이었습니다.
재미도 있고.
가재미도 있고, 박, 갈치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카페도 있죠. <laughs> 횟집도 있고요. 여기는 어항의 제일 끝입니다. 네. 길에 건어물 시장입니다. 도매시장.
아니요, 그 여자한테 휘둘려가지고.
잠깐 찍. <laughs>
자기 여자한테 휘둘려가지고 공부 못해요. 여자가 이러고 저러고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구포 드릴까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아기야.
어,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여기요.
네. 맛있게 먹을게요.
엄마하고 아구포가 있어요.
네.
네, 사랑해서 보세요.
네. 어, 건어물 이라서 지금 말리고 있네요. 박대도 참 맛있는데. 박대, 조기, 굴비 좋아요. 많이들 오셔서 사가세요. 병어도 있고요. 아, 박대도 맛있는데 정말. 음. 어, 코로나로 가게들이 많이 문을 닫았네요. 네, 가게들이 문을 많이 닫았습니다.
이건 수산시장인데 제일 어, 등대 있는 거기 수산물 시장인데요. 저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불이 꺼져 있습니다. 저기는 보령 수산 경매를 하는 곳입니다. 네. 수, 보령 수협이네요. 수산이 아니라 수협입니다. 여기는 고기 배가 오면 여기서 경매를 하는 곳입니다. 아, 석양놈 아주 저기 아, 갈매기들 날아다닙니다. 우와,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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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을까? 어, 저기. 음, 어항 바다입니다. 저쪽은 아까 어, 여기선 터미널이었고요. 저쪽은 예, 여기는 어항. 음. 어, 배가 다 저쪽으로 갔네요. 여기에 배들이 많이 있었는데 거기, 아, 저쪽에 있구나. 음, 정리를 깔끔하게 했군요. 음. 저기는 등대입니다. 아까 멀리서 봤을 때는 색깔이 안 보였죠. 가, 거, 거목, 검정색으로 보였는데 빨간색으로 등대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배들도 다 레드로 아, 어, 색깔이 있군요. 예쁘네요. 고기잡이 배입니다. 아, 바닷물이 예, 파도를 치고 있습니다. 네네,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출렁, 출렁, 출렁 물결무늬를 내면서 네, 오고 있습니다. 저기부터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이고.